드디어 해결이야?
여러분 지금 제가 지금 밥 먹고 있다가 구독자 1000명이 돼서 이 순간을 좀 찍고 싶어서 찍게 됐습니다. 지금 사무실 근처에 분식집에 와서 어머니하고 늦은 점심을 먹고 있는데 좀 전에 999명이었거든요. 1시간 정도면 1000명 되겠네 했는데 지금 1000명이 됐네요. 모든 1000명 구독자 여러분들 다시 감사드리고 이 영상에 이어서 추가 영상을 제작해서 편집을 완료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모든 구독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어머니 감사합니다 한번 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
어머니는 안 나오고 목소리만.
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여러분들 지금 이제 1000명 달성해서 사무실에 들어왔는데 우리 구독자님이 이제 제 유튜브를 보고 오셨다면서 이렇게 이 얘기 저 얘기를 저랑 같이 또 나누시는 또 이런 신기한 또 광경이 벌어졌어요. 또 구독자님이 또 제 영상이 유익하게 보셨다고 하시면서 비타500을 또 한 박스 사오셔가지고 감사드립니다. 네, 인사 한마디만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이렇게.
감사합니다.
네, <laughs> 진짜 구독자님이에요. 저 모르시는 분 구독자님인데 오셔가지고 제가 되려 이렇게 힘을 받고 감사한 마음이 드네요. 네, 이것도 이제 편집해서 다 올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시작좋은TV 사당동 공인중개사 이승주입니다. 여기는 지금 고속터미널 파미스테이션의 밥집인데 오늘 특별한 게스트가 1000명 기념으로 나왔습니다. 누구냐면은 저랑 또 친한 또 모델 동생이기도 하고 제 유튜브 스승이에요. 그래서 제가 첫 영상을 올릴 때 이 동생이 같이 나와줘서 또 알려줬었고, 또 제 편집을 처음에 할 때 또 다 도와줬어요. 저희 사무실에 와서. 그래서 제가 약속을 했었어요. 내가 구독자 1000명이 될지 모르겠지만 되면은 꼭 너한테 밥을 사주겠다. 근데 그날이 왔어요. 와서 이 친구가 그때는 구독자가 한 3,000명? 그 정도 됐었는데 지금 이제 10배가 늘어서 구독자 3만 명에 고니TV라고 이제 제품 리뷰하는 품격 있는 고니TV 운영하는 친구인데, 네, 아니에요. 진짜 품격 있게 말 잘하니까 구독도 좀 부탁드리고, 오늘 이제 밥을 먹으러 와서 이제 영상을 꼭 찍고 싶어서 이 동생이 또 특별히 비싼 초상권 비싼 친구인데 또 나와준다 그래가지고 같이 또 이렇게 나왔습니다. 아무튼 다시 한번 뭐 1000명 여러분들 다시 감사드리고, 맛있게 밥 먹고 동생이랑 얘기하고, 저도 이제 앞으로 수익이 이제 좀 있으면 창출이 되니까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수익이 나오는 거니까 제가 더 열심히 해서 더 양질의 컨텐츠로 더 공부 많이 해서 좋게 좋게 보답을 해서 최고의 지식을 같이 전파할 수 있는 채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깊은 감사드리고요. 오늘 동생이랑 밥 맛있게 먹고 감사함을 동생한테도 전달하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동생 이제 한마디 해줄래요?
사실 제가 알려드린 게 별게 없는데 본인이 그 승주 형이 너무 열심히 본인 스스로 너무 열심히 노력 많이 하셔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1000명까지 갈 수 있는 것 같고, 제가 진짜 빈말이 아니라 형이라면은 1000명이 아니라 진짜 1000만 명이 될 수 있는 그런 그릇을 가지고 있는 분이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이제 정말 조금의 그 계단의 시작점에 있는 그런 위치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진짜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네, 제가 앞으로도 뭐 좀 많이 부족하지만 도와줄 수 있는 부분 있으면 언제든지 다른 분도 아니고 우리 승주 형이라면 다 도와줄 수 있으니까 네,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
고맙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.
빠이빠이.